사랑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김경희 의장님과 선배 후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정명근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성시의회 교육복지위원회 송선영 의원입니다. 전두환 손자 전우원, 유명 배우 유아인, 대치동 학원가 마약 음료 테러 사건, 요즘 들어 유명인과 재벌가, 심지어는 일반인까지 연루된 마약 스캔들 소식이 심심치 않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청소년 마약 예방정책에 대하여 발언하고자 합니다. 금기시되던 마약은 이제 우리 일상에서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론조사 기관인 한국리서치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열 명 중 여덟 명이 우리나라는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다라고 답했으며 네 명 중 세 명 이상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마약 구입이 가능하다고 인식할 정도로 마약은 우리 일상에까지 침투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십 대의 마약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는 것이 강남 학원가 마약 음료 사건을 통해 드러난 만큼 일선 학교 등 교육 현장 등에서는 마약 예방 교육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전문가들은 청소년기의 뇌는 미성숙한 상태로 계속 발달되고 있는 과정에 있으므로 성인보다 훨씬 마약에 민감하므로 그 폐해는 성인에 비해 더욱 심각하다고 합니다. 또한 음료가 아닌 사탕 등 마약 성분이 포함된 다른 형태의 음식물이 청소년 마약 범죄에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 각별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청소년들은 각종 정보를 온라인이나 또래 친구들을 통해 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올바른 정보인지의 확인이 필요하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는 교육이 시행되어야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마약 중독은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는 질병이자 범죄이므로 마약 범죄는 반드시 처벌된다는 각오로 강력하게 수사 단속하고 마약류 중독자가 하루속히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치료 재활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주문한 바 있습니다.
십 대의 경우 마약 엄벌주의 관점에서 처벌만 강화하지, 강화하지 말고 예방교육이나 치료 재활 시스템을 갖춰야 본격적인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올 칠월까지 청소년층의 마약류 사용에 대한 실태조사를 진행하고 청소년 예방대책을 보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기존 알코올 중독 위주 업무에서 마약류 중독 관련 역량을 강화할 예정이며 전체 마약류 사범 중 삼십 대 이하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상황을 고려하여 청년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예방교육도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시, 우리 시도 학교, 교육청, 시 관련 부서가 협력하여 청소년 마약 중독 예방 대책에 적극 나서주기를 제안합니다. 또한 우리 시 청소년들이 마약에 대한 전문 상담과 재활 등을 받을 수 있도록 전문가를 확충하는 등의 중장기적인 발전 계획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독 예방교육은 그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예방 효과가 좋습니다. 발빠른 대책 수립과 추진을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